질플란트라고 하는 것은 한 줄에 5개의 매듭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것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은 절개를 하지 않고서는 들어가지가 않겠죠. 그래서 이것이 들어갈 만큼 1cm 정도의 절개를 합니다. 이것이 이제 질 점막이라고 했을 경우에 메스로 1cm 정도 절개를 해서 임플란트가 들어갈 수 있게끔 터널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. 기구를 사용해서 터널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삽입을 하는 거죠. 삽입을 한 후에 절개 부분을 실로 봉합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실제 이제 여성의 질의 모양입니다. 점막이 있고 근육층이 있거든요. 질플란트의 정확한 삽입 위치는 점막과 근육층 사이에 정확히 위치는 것이 질 tightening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. 여기 보면 이제 삽입 전 모습이 되겠고요. 정확하게 질 점막과 근육층 사이에 4시와 8시 방향에 이렇게 삽입을 했을 경우에 모습입니다. 이렇게 질 tightening 되어 있는 모습이, 질플란트 시술은 물론 국소 마취로도 가능하고 수면 마취로도 가능한데요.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바에 따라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.